알면 돈이 되고 깜짝 놀랄 생활의 지혜 60가지입니다.
1. 사과 반쪽을 차 안에 하룻밤 놔두면 차 안의 냄새가 제거됩니다. 2. 장미꽃을 화병에 꽂을 때 소다수를 부으면 시들지 않고 오래갑니다. 3. 잉크의 얼룩은 하룻밤 동안 우유에 담가두었다 빨면 깨끗이 없어집니다. 4. 욕조는 버터와 고운 소금과 우유를 섞어 닦아주면 새 것과 같이 윤이 납니다. 5. 하수구가 막히면 거친 소금을 한 주먹 넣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뚫립니다. 6. 삶는 빨래는 삼베주머니에 계란껍질을 넣고 삶으면 눈같이 하얗게 됩니다. 7. 가격이나 상표가 붙어있던 자리에 남아있는 흔적은 식용유로 닦으면 제거됩니다. 8. 양파를 사오면 싹이 나오는데 양파봉지에 빵 한쪽 넣어두면 쉽게 싹이 나지 않습니다. 9. 거울이나 유리를 닦을 때 식초에 젖은 수건으로 닦으면 깨끗해집니다. 10. 색이 바랜 화분이나 창문틀은 버터로 닦아주면 다시 본래 색으로 됩니다. 11. 잘못 붙인 우표를 잘 떼려면 냉장고의 냉각통에 잠시 넣었다 떼면 됩니다. 12. 발 저릴 때는 다리를 X자로 교차하고 30초 정도 꿇었다 일어나면 신기하게도 다리 저림이 사라지게 됩니다. 13. 딸꾹질은 혀를 잡아당겨 신경에 자극을 주면 멈추게 됩니다. 14. 변기의 때를 없앨 때는 콜라를 사용하면 콜라에 함유된 시트르산이 깨끗하게 해줍니다. 15. 흰색 면양말이 오래 신어 본래의 색깔을 찾을 수 없을 때 레몬 껍질을 두어 조각 물에 넣어주면 새하얗게 됩니다. 16. 악취나는 주방 배수구에는 식초물을 흘려보내면 냄새가 줄어듭니다. 17. 콜라를 섞어 자동차 앞유리를 닦으면 흐려진 창이 좀 더 맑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다. 18. 거무스름한 팔꿈치를 레몬 조각으로 닦아주면 쉽게 깨끗해진다. 19. 녹슬어 빠지지 않는 볼트 위에 콜라를 뿌려주면 녹이 없어지면서 볼트가 빠진다. 20. 생수병 입 대고 드세요. 생수병에 든 물을 입 대고 마시는 순간 생수병에 세균이 번식하기 때문입니다. 약지 손가락을 대고 마시면 된답니다. 21. 고기를 굽기 전 전자레인지에 살짝 익히면 발암물질이 적게 나온다고 한다. 22. 창문 닦을 땐 귤 껍질로 얼룩진 창문을 닦으면 상당히 깨끗해진다. 23. 생활용품에 붙은 가격표나 스티커를 뗄 때 헤어드라이어로 뜨거운 바람을 쐬주면 쉽게 뗄 수 있다. 24. 계란말이를 만들 때 식초를 한 방울 넣어주면 모양이 부서지지 않고 잘 말린다. 25. 달걀을 삶을 때 식초와 소금을 조금 넣으면 달걀 껍데기에 금이 가지 않고 매끈하게 삶아지며 잘 벗겨진다. 26. 화장실 변기 뚜껑을 닫지 않고 물을 내리면 병균이 공기 중으로 잘 퍼져 위생에 좋지 않다. 27. 더러워진 봉제 인형은 물에 담그지 말고 중성세제나 샴푸를 미지근한 물에 풀어 칫솔에 묻힌 뒤 인형 겉을 정성껏 솔질한 다음 마른 수건으로 여러 번 닦아내면 깨끗해진다. 28. 버터를 천에 조금 묻혀 크롬으로 도금한 싱크대나 욕조를 닦으면 반짝반짝 광이 난다. 29. 새로 산 가구는 20에서 30cm 떨어진 곳에서 방수 스프레이를 골고루 뿌려주면 가구가 더러워지거나 얼룩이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어 손질이 편하다. 30. 쓸모 없어진 아기의 우유병은 버리지 말고 간장, 참기름 같은 조미료 병으로 쓰면 계량 눈금이 있어 요리할 때 편리하다. 31. 검붉게 변색된 은제품은 우유에 10분 정도 담갔다가 꺼내서 마른 천이나 치약으로 닦으면 깨끗해진다. 32. 거무스름해진 알루미늄 냄비는 사과 껍질을 넣고 센물로 끓이면 깨끗해진다.
이때 사과잼을 함께 만들면 일석이조. 33. 꽃병에 10원짜리 동전을 2에서 3개 넣어두면 꽃이 오래간다. 물속에 탄산과 설탕을 조금 섞어 넣어두어도 효과가 있다. 34. 욕실 거울에 비누를 발라 마른 천으로 닦으면 거울이 뿌옇게 되는 것을 막아준다. 샴푸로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 35. 양파 껍질을 깔 때 뿌리 부분을 가장 나중에 잘라내면 눈이 맵지 않아 좋다. 찬물 속에서 벗기는 것도 도움이 된다. 36. 음식의 맛과 향을 잘 유지하려면 소금, 식초, 간장, 된장 순으로 양념을 넣어 간을 맞추면 좋다. 37. 빛바랜 하얀 가구를 치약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닦으면 색이 되살아난다. 강하면 칠이 벗겨질 수 있으니 조심할 것. 38. 말린 귤 껍질을 수건으로 만든 주머니에 넣고 욕조에 띄운 뒤 목욕하면 피부에 좋다. 한 번에 귤 20개 정도 적당하고 감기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 39. 새로 산 쇠 냄비나 프라이팬에 물과 감 껍질을 함께 넣어 끓이면 바닥에 불순물이 없어진다. 40. 식용유를 손에 조금 떨어뜨려 적셔 토란이나 참마 껍질을 벗기면 손이 가렵지 않다. 소금이나 식초도 효과가 있다. 41. 못 박을 때 나무젓가락에 갈라진 끝부분을 벌려 못을 꽂아보자. 망치질할 때 손 다칠 위험이 줄어든다. 42. 악취가 심한 쓰레기통엔 젖은 신문을 덮어주면 냄새가 덜 난다. 43. 항아리나 그릇에 소금을 넣고서 계란을 거기에 묻어놓으면 한 달 이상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다. 44. 올이 풀려 못 신는 스타킹에 구두약을 묻혀 구두를 닦으면 반짝반짝 광이 난다. 45. 말린 표고버섯을 미지근한 설탕물에 담가두었다 요리하면 고유의 맛이 살아난다. 46. 방수 스프레이를 뿌리면 가구가 얼룩지거나 더러워지는 것을 막는다. 나중에 손질할 때도 편하다. 47. 관자놀이 부분의 머리카락을 수직으로 2분 동안 팽팽하게 잡아당기면 눈의 피로가 다소 풀린다. 48. 딱딱해진 떡을 하룻밤 물에 담근 뒤 찌면 갓 만든 떡처럼 부드러워진다. 49. 쑥을 오래 보관하려면 살짝 데친 후 소금으로 문질러 물기를 짠 뒤 비닐봉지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하면 1년 내내 싱싱하게 먹을 수 있다. 50. 가죽 보호용 크림을 손에 묻힌 뒤 부츠나 스키 장갑을 손질하면 제품이 망가지지 않는다. 51. 때가 탄 와이셔츠의 목과 소매 둘레에 하얀 초크를 문지른 뒤에 세탁하면 깨끗해진다. 52. 함박 스테이크를 구울 때 반죽이 갈라지면 그 위에 치즈를 얹으면 된다. 치즈가 녹아들어가 향과 맛이 좋아진다. 53. 못이 박혀있던 구멍을 메울 때 치약을 쓰면 벽이 깔끔해진다. 54. 다림질할 때 물에 식초를 약간 타서 분무기에 넣고 뿌리면 주름이 잘 펴진다. 55. 보리차를 끓일 때 소금을 약간 넣어주면 향기가 좋아지고 맛도 부드러워진다. 분무기에 식초를 약간 섞어 유리창에 뿌려주면 창이 제법 잘 닦인다. 57. 토마토 주스를 묻힌 천으로 문손잡이를 닦으면 녹이 상당히 없어진다. 58. 다 쓴 은박지를 가위로 여러 번 자르면 가위날이 고르게 되는 효과가 있다. 59. 김치를 담은 플라스틱 용기에 밴 냄새를 없애려면 쌀뜨물과 맥주를 담아 하루 정도 묵히면 좋다. 60. 달걀을 삶을 때 식초와 소금을 조금 넣으면 달걀 껍데기에 금이 가지 않고 매끈하게 삶아지며 잘 벗겨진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인물 검색 부탁드려요.